안녕하세요. 초등학교 2학년 3단원입니다. 자, 지난번에 한 걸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2 더하기 3은 5입니다. 복습할 때는 가장 쉬운 걸로 해주십시오. 이미 자녀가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로 예를 들어야 됩니다. 더 어려운 문제로 예를 들면 자녀가 어려움을 겪죠. 이미 알고 있는 거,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들도 풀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제일 큰 수는 5죠. 자, 한번 해볼까요? 이걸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2입니다. 두 칸. 여기가 세 칸입니다. 두 칸 가고 세 칸을 더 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에 가면 몇 칸 간 것 같다? 다섯 칸 간 것 같다. 자, 두 칸 가고 세 칸을 더 갑니다. 그럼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모두 몇 칸 간 거죠? 다섯 칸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5가 되면 이걸 덧셈을 뺄셈으로 할 때 가장 큰 수 2, 3, 5에서 가장 큰 게 5죠. 가장 큰 수를 5에다 놓고 덧셈을 뺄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5에서 2를 빼면 5와 2를 쓰면 3이 하나 남았죠? 3을 안 썼죠? 이렇게 해서 뺄셈을 할 수 있다. 자, 그것을 조금 복잡하게 이렇게 두 자릿수로 나타낸 겁니다. 자, 48을 가서 27을 더 가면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나 간 거다? 한 번에 75를 간 거와 같다. 이런 얘기죠. 즉, 제일 큰 게 75죠? 27이 가장 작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거 두 개를 더하면 제일 큰 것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48에서 27 더 간 거죠? 더 갔습니다. 오른쪽으로 더 갔죠? 그래서 48 더하기 27은 75다. 더했을 때 이쪽이 가장 큰 수입니다. 가장 큰 수. 48을 와서 27을 더 간 거죠. 그래서 여기 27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 덧셈을 가지고 뺄셈을 쓸 겁니다. 가장 큰 수가 뒤에 왔었는데 뺄셈을 할 때는 가장 큰 수가 앞에 와야겠죠? 가장 큰 수를 앞에 쓰고 이 둘 중에 하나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75에서 48을 빼면 27이 남겠죠? 27. 직접 빼기를 하셔도 됩니다. 직접 빼기를 하셔도 되고 더하기를 가지고 빼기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만 알아도 되니까 계산 없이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75가 됐다면 75에서 얘를 빼면 나머지 하나가 이쪽으로 온다라고 자동적으로 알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75에서 뭘 빼면 48일까? 여기 75 나왔죠? 48도 있죠? 그럼 나머지 하나는 27이니까 여기는 27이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가장 큰 수, 뺄셈 할 때는 가장 큰 수를 앞에 놓고 빼기라는 겁니다. 자, 다음 덧셈식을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가장 큰 수 81이죠? 덧셈입니다. 35와 46을 더한 81이랍니다. 그러면 빼기를 할 때는 가장 큰 수를 앞으로 보내서 81을 쓰고요. 그 다음 작은 수, 요 두 개가 작죠? 제일 작은 건 35입니다. 그 다음에 얘와 얘 둘 중에 하나를 뺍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 이 둘 중에 하나 이쪽에 올 거다. 35가 여기 있죠? 81 여기 있습니다. 그럼 46은 안 써있죠? 46은 그럼 이 자리에 쓰겠습니다. 그럼 숫자 3개, 35, 46, 81, 81, 35, 46 3개가 모두 다 쓰였죠. 자, 또 다른 뺄셈. 가장 큰 수가 맨 앞에 와야겠죠? 81. 초등학교 2학년이니까 가장 큰 수가 앞에 오면서 빼기가 되는 겁니다. 3학년 되면 가장 큰 수가 앞에 오면서 나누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35 여기 있죠? 81. 그럼 35, 46, 81 중에서 안 쓴 숫자, 이 세 개 중에서 안 쓴 숫자는 누굴까요? 그 안 쓴 숫자를 이 자리에 쓰면 됩니다. 46이 안 보이죠? 그러니까 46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아, 이것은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다음 학년을 넘어가기 위해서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 중학교 1학년 과정이 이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과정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려고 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직접 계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빼기를 더하기로, 더하기를 빼기로 바꾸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빼기가 보이죠? 94 빼기 36은 58. 얘가 가장 크죠? 자, 여기 빼기였습니다. 그것을 더하기로 썼습니다. 그럼 더하기로 쓰면 가장 큰 게 맨 마지막 요겠죠? 그러니까 요 세 개의 숫자 중에서 가장 큰 건 94니까 94가 가장 뒤쪽에 가장 큰 수, 여기가 가장 큰 수가 오는 거죠. 여긴 작은 거 두 개가 올 거고요. 자, 여기 36이 있고 94는 가장 뒤에 왔죠? 제일 크니까 그럼 안 쓴 수는 누굴까요? 94, 36, 58 중에 안 쓴 수는 나타나지 않은 수. 58이 안 보이죠? 그럼 여기다가 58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 36이 보이죠? 그럼 여긴 누굴 쓸까요? 더하기니까 가장 큰 수는 뒤에 써야겠죠? 그래서 94 가장 큰 수를 뒤에 씁니다. 어떤 수가 안 보이죠? 이 세 개의 숫자 중에서 안 보이는 숫자를 여기다 써주면 됩니다. 58이 안 보이죠?
자, 부모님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계산하는 게 아니라 빼기를 더하기로, 더하기를 빼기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계산하지 않고 그냥 숫자를 채워넣는 겁니다. 덧셈에서는 가장 큰 수가 뒤에 옵니다. 덧셈에서 가장 큰 수가 뒤에, 뺄셈에서는 가장 큰 수가 앞에, 앞에는 가장 큰 수, 빼기일 때는 가장 큰 수가 앞에 오는 거고 덧셈에서는 가장 큰 수가 뒤에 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아, 여기 화살표가 보이죠? 이걸 가지고 이렇게 덧셈을 했다라는 거죠. 자, 여기 뺄셈에 보니까 얘가 맨 앞에 왔죠? 그러니까 얘가 가장 큰 수입니다. 그럼 덧셈을 할 때 43은 어디로 가죠? 맨 마지막 뒤쪽으로 가겠죠? 43. 그래서 24에다가 19를 더하면 43이 된다. 그러니까 24, 19, 43 숫자 3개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숫자가 보이지 않니? 라고 묻는 거죠. 자, 24 여기 있죠? 19가 보이지 않네요. 그러니까 여긴 19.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19입니다. 수학이 19. 자, 다음 그림에서 남은 빵이 5개가 되도록 빗금으로 지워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12개가 있는데 몇 개를 지우면 5개가 남느냐 그거죠. 12개 지워보죠. 뭐 5개를 남긴다고 그랬으니까 먼저 5개를 표시하겠습니다. 자, 여기 5개죠? 5개를 남긴댔으니까 얘는 남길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지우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를 지웠네요. 그러니까 여기 7 쓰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덧셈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장 작은 수는 5와 7이죠? 그러니까 5와 더하기 7 쓰고 제일 큰 수, 여기는 가장 큰 수, 가장 큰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 중에 가장 큰 수는 12, 이렇게 덧셈을 만들 수 있다 이거죠. 자, 또 볼까요? 7에서 얼마만큼 더 가면 14가 되니 묻는 거죠. 자, 요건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냥 7에서 얼마를 더하면 14가 될까요? 국어노트에서 암산해 봐도 됩니다. 국어노트에서 얼마 몇 칸을 더가면 14가 될까요? 자, 생각이 나왔나요? 어떤 답이 나왔습니까? 7이 되겠습니다. 7에다가 7을 더하면 14가 됩니다. 자, 그걸 모르겠다면 뺄셈으로 하면 됩니다. 14를 맨 앞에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숫자 두 개를 쓸 건데 이미 알고 있는 7을 여기다 씁니다. 그러면 이 자리는 누굴 쓰면 될까요? 네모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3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알고 있는 건 14, 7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더하기를 빼기로 바꾸면 가장 큰 수를 앞으로, 그 다음에 7을 여기다 쓰면 네모는 요 자리에 오겠죠. 그래서 14 빼기 7을 하는 겁니다. 자, 예감과자 한 봉지를 뜯어서, 이 한 봉지를 뜯으면 사라졌겠죠? 이쪽에 쏟으면 10개가 쏟아집니다. 예감 봉지를 뜯으면 동그란 과자 10개가 나오죠? 자, 그러면 뺍니다. 10에서 7을 빼면 여기 3개가 남겠죠? 여기 4개가 있으니까 3개, 4개면 모두 7개가 된다. 따라서 네모가 7이었던 거죠. 여기 7입니다. 그렇게 나온 겁니다. 자, 초등학교 2학년이라면 이렇게 빨리진 못하겠죠. 천천히 할 겁니다. 저는 이미 초등학교 2학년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하는 거고요. 빨리 계산할 수 있는 거고, 초등학교 2학년은 상당히 느릴 겁니다. 느리다고 해서 혼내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수학을 하면서 낯선 거죠. 학문이 낯설고 생각해야 되고, 또 혼나면 틀리면 혼날까 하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은 수학에서 빨리 풀지 못하는 겁니다. 또 경험도 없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는 게 아주 당연한 것이고요. 지금 저는 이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조금 빨리 한 겁니다. 저도 지금 늦게 하려고 한 건데 자녀는 더 늦을 겁니다. 그러니까 늦은 것이 옳다, 늦은 것이 정상적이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부모님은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머님의 응원, 격려, 박수, 그리고 아빠의 과자, 아빠가 과자 봉지를 하나 사오시면 됩니다. 아빠는 말로써 자녀를 응원하기가 좀 힘들 겁니다. 그건 뭐 남자들의 특성이니까 과자 한 봉지를 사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 그림에 몇 개를 더했더니 오른쪽 그림이 됐습니다. 자, 왼쪽에 몇 개 있죠? 여기 4개 있죠? 자, 그럼 요 4개만큼 표시해 보죠. 그러면 4개, 요게 4개인데 그럼 몇 개 더했을까요? 요걸 하면 되겠죠? 네모를 사용하여 덧셈식. 처음에 4개가 있었는데 몇 개를 더해서 이만큼 됐을까요? 자, 쉬어볼까요? 이게 모두 몇 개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얘는 모두 12개였네요. 그러면 볼까요? 처음에 요게 있었으니까 더한 수는 요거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를 더했네요. 그래서 여기가 8개다.
네모를 사용하여 덧셈을 했으니까 이렇게 네모 쓴 겁니다. 그리고 그림으로 하나씩 지워나가면서 몇 개를 더했는지 안 거죠. 요걸 다르게 하려면 덧셈에서 뺄셈으로 가면 되겠죠. 빼기를 만들려면 가장 큰 수를 앞에다 쓰고 가장 큰 수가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빼기 어떤 수를 쓰면 될까요? 4를 써야겠죠. 네모는 모르는 거니까 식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식을 이렇게 위에 식으로 써도 되고요. 밑에 식으로 써도 됩니다. 빼볼까요? 그럼 자, 12에서 4를 뺍니다. 자, 2에서 4를 못 빼죠? 그럼 예감 봉지 하나를 뜯습니다. 한 봉 있었는데 한 봉을 뜯어서 여기다 쏟으니까 남은 봉지는 없죠? 자, 10에서 4를 뺍니다. 그럼 6개 남겠죠? 6개 2개가 남았으니까 모두 8개가 남았을 것이다. 그래서 8 나온 겁니다. 이 자리도 8입니다. 자, 하루에 이렇게 지금 현재 푼 게 7문제입니다. 요 정도 풀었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더 이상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만 풀어도 하루에 7문제만 풀어도 자녀들은 수학을 잘할 것입니다. 그건 제가 많은 학생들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장담할 수 있습니다. 어머님이 조금 더 욕심, 조금 더 풀어라, 더 풀어라 이렇게만 말하지 않으신다면 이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정해주는 순간, 잘했어 라고 말해주는 순간, 그리고 어머님이 휴식을 주는 순간 자녀는 자신감이 넘치게 됩니다. 조금씩 자신감을 얻는 거죠. 그런 자신감들이 모여서 수학에 대한 자신감, 다른 과목에 대한 자신감. 수학에서 자신감이 생기면 그 자신감은 다른 과목으로 전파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영어? 그거 까이꺼 뭐. 하루에 영어 단어 5개만 외워도 충분합니다. 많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영어 얘기 나왔으니까 간단히 하겠습니다. 영어를 하고자 한다면 이미 학생이 알고 있는 동화책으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설공주 이야기를 다 알고 있다. 그러면 백설공주 영어책이 있습니다. 예전에 시사영어사에서 나왔었는데 그 시사영어사에서 나오는 백설공주 가장 얇은 거를 사셔서 뒤쪽에 우리말로 해석이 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해석된 걸 한번 보시고 영어 첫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Once upon a time there lived a young girl. Her name was Ella. 아, 이건 신데렐라군요. 백설공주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하도 많이 봐서 그렇게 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것으로 자녀가 이미 알고 있는 것에서 영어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신데렐라든가 백설공주 이야기를 모른다. 그러면 그것으로 공부하면 안 됩니다. 이미 내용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동화책으로 영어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 대충 이렇게 나온 건 아마 옛날 옛적에 이렇게 표현일 거야 라고 짐작하게 되죠.
그렇지 않으면 Once Upon a Time을 하나하나 단어를 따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이미 충분히 알고 있는 동화, 뭐 아니면 영화도 괜찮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Let It Go, 겨울왕국, 뭐 겨울왕국을 알고 있다면 겨울왕국 뭐 한 짧은 페이지로 돼 있는 거, 그거는 교재를 하나 시사영화라든가 지금 출판사에서 뭐 많이 하고 있을 거니까 대부분 분량이 적은 것을 이용해서 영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영어를 한 100번 보세요. 100번 보시면 좋습니다. 영어 단어 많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학원에서 영어 단어 50개씩 외운다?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왜 50개씩 외우냐면 가르칠 게 없기 때문에 50개를 외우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보다 예를 들어 중학교 1학년이다. 교과서 1과를 다 외우는 게 좋습니다. 교과서 1과를 다 외우면 문법은 저절로 해결됩니다. 교과서 2과도 다 외우세요. 1과를 외웠으면. 그러면 2과에 나오는 문법이 완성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지도 알게 됩니다. 전치사 문제도 해결되고요. 3과까지 외우시면 거의 90점 이상 받습니다. 느낌이 옵니다. 대략 이거 같은데? 이런 느낌이 생깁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그런 느낌이 옵니다. 그것이 영어를 하는 겁니다. 영어는 단어로 하는 게 아닙니다. 느낌입니다. 대략 쭉 읽으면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런 느낌대로 공부하는 게 영어죠. 우리가 그 국어 문제를 풀 때 단어 하나를 보나요? 그렇지 않죠. 쭉 읽으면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 지금 이 사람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국어 문제를 푸는 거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머님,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자녀가 실수해도 박수, 응원, 격려 부탁드리고요. 자, 조금씩 조금씩 하십시오. 멀리 보고 가시면 됩니다. 공부는 마라톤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